생명과 빛의 권능이 되신 하나님, 이번 주일은 죽음의 밤을 이기시고 부활 생명의 아침을 향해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시는 종려주일 아침입니다. 구원 역사 이루어시어 이 땅에 구속받은 모든 이들을 새롭게 하시는 은총에 감사드립니다. 만물의 구속을 위해 이 세상에 외아들을 보내시고 천대와 멸시, 수욕과 고통을 감내하신 하나님 아버지, 또한 인류 구원을 위해 강생하시고 또 부활하시어 사망을 명하여 우리의 구원을 성취하신 하나님의 독생하신 예수 그리스도시여, 지금 이 시간 우리의 믿음을 모아 사랑과 경배와 존귀와 영광을 드리옵나이다. 오늘 저희 종려주일 예배를 귀히 받아주시고 하나님의 선하신 은혜와 평강으로 여기에 충만하게 하옵소서. 바라옵기는 이번 코로나 십구로 인해 전 세계 사람들이 영육간에 약해져 가고 있습니다. 주님의 기적적인 역사로 이번 사태를 통찰해 주시고 주의 성령이 이 자리에 역사하셔서 주님 구속과 부활의 복음에 대한 준비와 부활의 이해와 믿음을 주시옵기만을 간절히 바라오며 거룩하신 주 예수 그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일 분 동안 또 마음속에 기도를 하겠습니다. 열왕기상 이 장 삼 절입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을 지켜 그 길로 행하여 그 법률과 계명과 율례와 증거를 모세의 율법에 기록된 대로 지키라. 그리하면 네가 무엇을 하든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할지라. 설교 제목은 선택입니다. 인생은 수없는 선택의 결과입니다. 끊임없는 선택의 과제가 주어집니다. 당연히 따르는 질문은 믿음인가 불신인가입니다. 우리는 부름받은 그리고 선택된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다른 말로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말입니다. 세상에 이보다 힘있는 말이 어디 있겠습니까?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 그리고 주님의 마음을 본받아 더욱 성장하고 성숙하여 하나님을 드러내기를, 그런 제자 되기를 소원합니다. 생명이 태어나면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자라나서 세상의 빛과 소금되는 일을 감당해 나가도록 성령께서 끊임없이 우리와 동행하시고 우리를 이끄십니다. 그리고 훗날에 성경 전체의 원칙이 하나님은 우리를 심판하시는데 우리가 아는 잘못을, 죄를 심판하십니다. 평생 이 소식을 듣지도 못, 보지도 못한, 전도받지 못한 사람, 이들은 예수님에 대해서 들어보지도 못했는데 어떻게 심판받을 수 있겠는가?
로마서에 보면 자기 양심에 위배되는 일을 했기 때문에 심판받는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에 대해서 들어보지 못한 사람도 지옥에 가는데 보십시오. 모든 사람마다 모두 옳고 그름을 분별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이는 사람마다 모두 양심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무죄하다고 인정받고 싶으면 주님께 제가 양심을 위반한 일을 한 적이 없고 항상 양심적으로 옳은 일만 했습니다 하면 되는데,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세상 사람은 세상에 없는 것입니다. 문제가 바로 여기 있습니다. 그래서 전도를 하는 것입니다. 전도라는 말은 전할 전자, 도리를 전한다는, 도를 전한다는 그런 뜻입니다. 전도는 교회에 자리 채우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책임을 다하는 일이 전도입니다. 열매 맺게 하는 일은 하나님께서 하시는 것을 전적으로 믿고 순종하며 전하며 살아가는 신뢰하는 믿음의 행위가 전도입니다. 분명히 역사의 주인공 되신 주님은 훗날 재림하시고 마지막 때 알곡돌을 추수할 것입니다. 그런데 현실적으로 직면한 전염병 같은 것은 우리가 어떻게 이해해야 됩니까? 하나님, 영원한 약속의 능력이 없어서인가? 말씀은 신실하시지만 전능하신 하나님, 뭐가 문제입니까? 그러나 가만히 살펴보면 문제가 우리 편에 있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사람들의 교만은 끝이 없습니다. 모든 삶의 부분에 바벨탑을 쌓아가지만 하나님은 그렇게도 잘 통하던 언어를 혼잡하게 하심으로 분열과 다툼과 싸움으로 그 바벨탑이 무너지게 하십니다. 오늘 열왕기 상하에서 나오는 열왕기들의 이야기를 살펴보면 그 목표가 정치적인 국가 세우는 것이 목표가 아니고 종교적인 제사장 나라 세우는 것이 목표인 것을 알게 됩니다. 이것을 포로 생활 중에서 뒤늦게 깨닫게 되는 것이 이스라엘의 이야기입니다. 마침내 포로 생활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세상을 향해서 아, 우리를 제사장적으로 불러주셨구나. 그것을 깨닫게 되었고, 아, 우리의 신앙생활이라는 것이 곧 성전 중심으로 되어야 되겠다는 것을 알고 역사를 재해석했던 것입니다. 오늘은 종려주일입니다. 성전, 성전이 있는 예루살렘으로 나귀를 타시고 입성하십니다. 전염병의 혼돈과 이 전쟁의 터에 참된 평화의 왕으로 예루살렘 성으로 들어오시는 것입니다.
열왕기상의 이야기는 솔로몬 왕이 성전을 세우고 헌당하는 기록부터 소개됩니다. 역대상 이십이 장 육 절에 보면 성전 건축을 다윗 왕이 그 아들에게 부탁합니다. 성전이 무엇입니까? 성전에서 하는 일은 무엇입니까? 또 나는 누구입니까? 나의 정체성을 일깨워주고 나의 진정한 뿌리를 알려주시고 우리들의 왕이시고 나의 주님이심을 알려주는 역할을 하는 곳이 바로 성전입니다. 그래서 궁극적으로는 성전을 세우는 이유가 우리의 마음 성전을 만들어서 세상을 향하여 선지자, 그리고 천국 운동하고 말씀 운동하고 예배 운동하고 제사장 운동하는 그 모임을 위해서 성전을 세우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마음 성전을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사실 무질서와 폭동과 혼론, 폭풍 앞에 현실적으로는 우리의 불빛은 촛불입니다. 그렇지만 이 촛불이지만 이 불이야말로 어둠을 몰아내는 빛입니다. 진정한 힘인 것입니다. 우리를 넘어지게 하실 때에 우리는 잠시 쉬어가는 법을 알게 깨우치는 장소가 바로 성전입니다. 그동안 얼마나 많이 빨리 달렸는지, 미세먼지 많이 만들면서 잘난 척을 했었는데 이제 이 고요함 속에서 자정력을 다시 살려내고 정화력을 다시 살려내고 미세먼지를 날려버리고 억지로 달려야만 했던 시간을 멈추게 하시는 충만한 은혜의 시간입니다. 시속 백 킬로미터의 달림 속에서 시속 사 킬로미터의 심리걸음으로 걸음마를 바꾸신 하나님의 손길을 따라서 옛날을 그리워하고 옛적 같게 하옵소서. 기도 제목도 하나님 앞에 드리게 되는 것이 다 하나님의 은총입니다. 이 한 주간 사람의 한계와 하나님의 도우심이 무엇인지를 알게 되는 것입니다. 이제 이 사람들의 계획이 얼마나 무능한 것인지를 열왕기 말씀 속에서 인생의 흥망성쇠가, 세상에 흥하고 쇠하는 것들이 다 하나님의 손에 있으니까 인생을 더욱 겸손히 대하고 종려주일 예루살렘 성으로 들어오시는 이분을 최선의 마음으로 예배하는 그 마음을 가지고 평화의 왕으로, 겸손의 왕으로 모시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지난 주간에 중국 우한폐렴 중에 상파울로에는 비가 내렸습니다. 정말 팍팍한 분위기, 그냥 마음대로 나가지도 못하는 사회적인 격리의 시간을 보내면서 건조한 공기, 또 그 공기를 씻어주는 그 빗소리가 그렇게도 반가울 수가 없었습니다. 그렇게 지리한 시간에 하나님의 위로를 더욱 경험을 했습니다. 한국 교회를 보면 이 시대가 지나, 지나면 어떻게 될까? 역사적인 진단을 생각해 보는 것입니다. 위기가 무엇입니까? 이미 한국 교회는 정체성을 잃어버렸습니다. 나라의 자유와 독립을 지켜온 교회 모임이 우한 폐렴으로 희미해져 가고 있습니다. 모이면서 정체성 확립을 하는 것이 이스라엘의 절기이고 그 절기를 꼭 기억하고 지키게 하기 위해서 성전을 만드셨고 모일 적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일을 배우라는 것이었습니다. 예배가 바로 그런 기능입니다. 성전이 바로 그런 기능입니다. 성전은 순교자의 피를 기억하는 것이 교회인 것입니다. 성경적인 신앙을 가르치고 또 지금까지 나와 함께 하셨던 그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곳이 바로 성전입니다. 교회입니다. 유행 따라서 가짜 이단들의 흔들리는 우스운 형태의 교회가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교회의 모임을 멈추게 하시는 그 의미가 무엇이겠습니까? 이미 자정 능력을 잃어버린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강권적인 사랑의 선택은 아니겠습니까? 물론 한국 교회만이 아니고 세계 교회가 다 이러한 아픔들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이 시간 교회는 세속주의와 물질주의와 신천지와 은사주의, 신사주 운동, 이런 이상한 신학 운동들을 멈추게 생각하게 하시는 은혜는 아니겠습니까? 다시 우리 인생의 지피에스가 되시는 하나님의 말씀 앞에 우리의 신앙을 점검하라, 진단받으라는 것입니다. 나는 세상의 노예로 살았던가, 아니면 왕 같은 제사장으로서 세상에 살았던 것인가, 세상의 노동자인가, 세상을 향한 제사장인가. 믿음이 흔들릴 적마다 전문가, 상담자, 사람 찾아다니지 말고 내가 어떻게 예수를 믿었고 내가 어떤 기적을 하나님 은혜 안에서 경험했는지, 내가 쓰러졌을 때, 파산했을 때에 인생의 절망 속에서 하나님이 어떻게 나를 찾아오셔서 구원해 주셨는지 그 은혜의 역사를 기억하고 감사하기 위해서 교회가 존재하는 것이고 그 교회의 기능인 것입니다. 교회 와서 역사를 읽어야 하는 것입니다.
세상을 선택하는 일로 성전을 빼앗기고 포로 생활하던 이스라엘이 포로 생활에서 돌아온 후에 이스라엘이 모일 때 무엇을 읽어주었습니까? 바로 이 말씀입니다. 열왕기상 이 장 삼 절 말씀이죠. 내 하나님 여호와의 명을 지켜 그 길로 행하여 그 법률과 계명과 율례와 증거를 모세의 율법에 기록된 대로 지키라. 그리하면 네가 무엇을 하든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할지라. 그런 이후에 이스라엘의 정체성, 곧 족보를 읽어 내려갔습니다. 족보가 무엇입니까? 우리의 그 뿌리를 말하는 것입니다. 내가 누구입니까? 내 뿌리가 누구입니까? 내가 누구입니까? 족보를 읽어주는 일을 하면서 교회가 회복이 되고 회개하고 돌아오는 역사가 나타난 것입니다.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언약이 무엇인지 회복하는 것이, 회복해야 될 것이 언약이고, 이 교회를 왜 세우셨는지, 어려움 중에도 흩어지지, 흩어지지 말고 여기를 중심해서 모이라는 이유가 무엇인지. 대부분이 과거, 과거의 인생이 싫어서 교회 왔는데 교회 와서 보니까 싸움판입니다. 옛날 그 세상의 모습이 그대로 교회에 와 있습니다. 이것에서 우리가 돌아서야 하는 것입니다. 앞으로 주어질 언약을 회복해야 됩니다. 부흥이 무엇입니까? 내 마음의 언약이 새롭게 되는 것, 내 마음속에 하나님의 약속이 새롭게 살아나는 것이 부흥이지, 사람 많이 모이는 것이 부흥이 아닌 것입니다. 성전은 두세 사람이 주님의 이름으로 모여서 주님을 모셔서 예배하는 오늘 이 자리, 우리가 인터넷으로 예배드리는 이 예배 장소인 것입니다. 성전이 있으면 흩어진 사람들의 마음을 모을 수가 있습니다. 인터넷 교회가 있기 때문에 우리의 흩어진 마음들이 여기에 모이는 것입니다. 각자의 마음들이 이 성전의 그릇에 모아지는 겁니다. 성전은 우리가 중심이 되어야 됩니다. 하나님 말씀, 교회 중심, 하나님 중심, 그 의미를 아시겠습니까? 우리에게 참 하나님이 계시지, 우리 마음 보좌에 하나님이 계시지, 우리 마음에 하나님을 모시는 것입니다. 저 성전에 계신 하나님 은혜로 오늘 우리가 여기에 있습니다. 하나님 기억장치가 성전입니다. 하나님 기억장치가 예배인 것입니다. 마음 성전 짓는 일을 게을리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미국 이민자의 역사를 보면 제일 먼저 농사지어 첫 때에 교회를 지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가 가만히 있으면 바람을 맞지 않습니다. 달려가려고 하면 바람 불지 않아도 맞바람은 당연히 맞게 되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달려가는 일에 포기하고 많, 많은 것입니다. 왜? 바람을 맞으니까. 이민교회들이 이런 것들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바른 일입니까?
대답은 우리들이 해야 하는 것입니다. 가정에서 예배를 드리면서 정장을 갖추어 예배하는 모습으로 동영상으로 이렇게 나누면서 보고 있습니다. 이 예배 시간에 한 주간의 삶을 돌아보고 있습니다. 자기 집 짓는 것이 아니라 성전 건축이 먼저인 것입니다. 여기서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들으십니다. 이것이 마음 성전입니다. 우리에게 성전이 있어야 합니다. 중심이 성전이 중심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의 기반이 성전이어야 합니다. 성전은 내 삶의 주인이 누구인지, 중심이 누구인지를 고백하는 그 장소가 거룩한 성전이 되는 것입니다. 결론을 맺겠습니다. 에베소 일 장 이십삼 절에 교회를 정의하기를 그의 몸의 충만이고 은혜와 진리의 충만이어야 한다고 교회의 영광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교회는 세상의 은혜와 진리, 세상을 은혜와 진리로 충만케 하기 위해서 미리 교회에 하나님의 은혜를 채우시고 진리로 채우시는 그 장소가 교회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의 모임을 통해서 만물을 충만케 하시기 위해서 교회를 선별하시고 그 일을 위해서 교회를 먼저 은혜로 세우시고 진리로 충만히 채워주셔야 세상을 은혜와 진리로 충만히 채울 수 있기 때문에 교회를 더 관심 주시고 교회를 중심으로 해서 하나님께서 은혜를 공급하시는 것입니다. 리오 한인 장로교회, 향나무선교회, 주찬양교회, 우리 모두 모일 적마다 은혜 충만의 장소가 되어야 합니다. 진리 충만의 장소에 되어, 장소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눈에 보이는 화려한 솔로몬 성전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이 금성전, gold tabernacle, 은성전, 이것을 지어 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이 한 주간도 주님 기쁘시게 하는 금의 성전을 만들어 가시는 우리들이 되십시다. 이 한 주간도 아름다운 금의 성전 gold tabernacle을 성실하게 만들어가며 은혜 충만, 진리 충만의 교회로 살아가시는 우리 모든 식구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진실로 감사합니다. 어려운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은혜 진리 충만으로 우리의 마음을 부요케 해주심을 감사합니다. 정말 움직일 수 없는 부재함 속에서 또 한 주간을 지내야 하는 가, 가운데서 하나님의 은혜 진리를 더욱 쫓아가는, 그리고 하나님의 음성을 쫓아가는 우리 모든 믿음의 식구들이 되어지도록, 믿음의 집이 되어지도록, 기도의 집이 되어지도록, 찬양의 집이 되어지도록, 말씀 연구의 집들이 되어지도록 은총을 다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들 가운데 연약한 자들이 있습니까? 하나님 친히 찾아가셔서 안수하시고 이렇게 세워주시고, 정말 이 세상을 향해서 이미 자정 능력을 잃어버린 이 세상을 향해서 빛이요 생명이요 향기로 살아가는 이 한 주간이 되도록 복을 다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여호와는 내게 복을 주시고.